나 이거 공목인데? 괜찮아. 죽을 때까지 패면 되지.
<laughs> 맞아.
공목이니까 내가 맞지 말고 죽이는 탱커가 되겠다.
음, 음, 맞네.
뭐야, 이거 완전 공셋이네.
찾았는데요.
아, 저 진짜 웃겨. 그 아센. 어떡해. 아, 너무 웃겨.
제 케이지가 금방 갑니다.
어, 자연수, 자연수, 자연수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저, 제, 제, 제 뒤에 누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 오.
어디 가세요?
오.
어, 리첼 개피.
오. 어?
오, 뭐야, 모래가.
뭐야 이거.
보너스다. 저거 평타만 쳐요.
여기, 여기.
평타 맞춰요.
뭐야, 뭐야.
오, 끊었어, 끊었어. <laughs>
어, 클리브.
어, 뭐야, 곰, 곰이. <laughs> 번지될 뻔했어.
예, 스, 스, 없어요.
헐.
샌드맨 없어요. 패요.
나 타워 맞음.
저희 빼야 돼요, 이제.
됐어, 빼야 돼요 이제. 이번 판도 개꿀잼인데?
일본 다 깠네.
그러니까 전 일본 다 깜.
우리 타워링 언제예요?
<laughs> 못해요.
안함, 안함.
<laughs> 아, 못해요? 오케이. 오케이요.
이상하게 저희는 뭘 요즘 맨날 타워링이 없는 조합이야. 다음 판에 전 타라 하겠습니다.
어, 그럼 저 나이오비 하겠습니다.
어, 저 샬럿.
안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왜요, 왜요? 왜지? 왜지 감자?
왜 감자 진짜. 아, 아, 너무 웃겨.
왜지 감자? 감자 왜지? 앙.
뭐야, 나 분명 케이지 한 거 같은데 왜, 왜 포탄 쓰냐?
그니까 저 날아감.
그거 스팅어 맞았어요.
아, 타워링 하자.
검리님은, 검리님이 아닌가?
오, 저 잭.
아, 리아코님이었구나.
네.
지금 크리브 잭이에요.
잭인 상태로 패면 될 것 같아요.
옆에 볼게요.
앙?
여기, 여기.
어, 클리브인데요?
풀렸어요.
저 아까 잭으로 왔어요.
아, 저런 나약한 자식.
뭐야.
문질러주마.
어, 그거 저거 캔, 저거.
어, 굿.
가수로군 빠졌어요.
네.
아, 미친. 좀 청각마비 오지게 하네.
가수로군을 빼서 제가 조져버렸습니다, 그냥.
곰은 사육장애.
아, 나도 모르게 고인물 무빙을 해버렸다.
거의.
브루스의 그 뭐지? 스페이스를 잡아버렸어.
뭐.
와.
<laughs>
고인물, 고인.
대단하네요.
엄청나군요!
<laughs> 너무 웃겨. 저 진짜 뭐지? 캡스락 눌러, 아, 탭 눌러놓고 배 잡으면서 게임하면 너무 아파서.
왜? 아, 아,
왜 나야?
뭐야, 저기.
대단하네요.
야, 나 여기서 towering 한다?
레이지스톰이래. 우리 탱커 둘인데.
누군가 잡혔다. 어, 뭐야, 미친. 아이씨, 풀렸어.
어? 어, 잘가. 어, 뭐야 너는? <laughs> 얘네 여기 통곡의 벽이야. 못 올라와. <laughs>
천국의 벽이래. <laughs> 와, 타워 많이 밀었다.
클리브 개피요.
나는 글로 갈게요.
뭐야 여기 근데 생각해보니까 탱커밖에 없잖아 여기.
갑니다. 제가 가요.
아, 잠시만, 나 죽었어. 스팅어 개쎄네?
저도요. 클리브 개피일 거예요. <laughs> 방금 클레어가 리첼 도와줬다. 디아나 때리는 거 도와줬다. 우와.
뭐야, 왜, 브루스 궁이야?
어, 뭐야? 어, 나 허리 샀어.
어? <laughs>
튼튼해진 클레어가 되었군요.
도박하네. 회피 도박, 회피 도박.
어, 떨어졌다. 브루스 한 마리 남았어.
아, 왜 또 나야? 어디가 임마. 넌 또 잡아서 죽인다 임마. 브루스만 보면은 잡아서 죽여야겠다. 여기 론.
어? 어, 아, 아니, 난 안 먹어.
지용강님 안녕하세요. 예전보다 유저가 줄긴 했죠.
어?
여기 다이무스 있어요. 너 다 보여 임마. 보자. 클리브 노티어. 브루스 공 포지션의 일장 방이요. 브루스 그냥 패 죽이면 되겠네.
왠지, 아까, 진짜 브루스 개 아프더라.
타워링을 쫓아왔네.
음.
일 번 쪽에 리첼론. 무슨 바로바로 론 같다.
아, 타워, 아, 타워.
뭐야, 왜 타워를 밀겠다고 안 밀겠다고.
아니, 론 있어요, 아니.
아, 가지마!
<laughs> 땀, 땀? 게이득.
입이 근질근질.
아. 아.
어, 나 왜 먹었지, 이거?
안 되래요.
오,
돼 임마.
뭐야.
곰은 사육장이요.
헉! 죽었어.
어, 같이 물었네.
아, 일단 빠져나갑니다.
어, 부럽다.
안에 다이모스.
와.
아, 나 국링을 안 올렸구나.
<laughs>
다무 왜 이렇게 튼튼해?
와, 진짜 세다.
아, 다무 다이소예요? 저 사람 취업을 <laughs> 아, 왜, 왜, 왜 다이소라 그러잖아, 원래.
어, 다행이네. 렐렐렐렐.
다이소라 그러잖아.
렐렐렐렐.
어.
역시 메타를 아는구만.
취업을 어디 하고 싶은지 딱 정확하게 말하는 친구네, 저거.
옆에 애들 올 거예요.
그럼 옆에 오는 애를 제가 죽이러 가겠습니다.
오. 와우. <laughs>
아, 클리브 개빨라. 그래, 네 등에 총알 한 방. 한 방. 총알 한 방.
뭐야, 얘. 어, <laughs> 청각마비 걸렸어.
클리브 궁이요?
어, 클리브 공 쳤다.
헤드뱅잉 오진다.
뭐야?
그쪽이네?
어, 이쪽이야.
잘 빼야 돼요.
안 돼.
기관지.
아니? 개 아프잖아.
다들 이쪽으로.
야, 너 약해졌다?
구두선 있어.
으, 으,
오!
어?
뭐야?
오!
뭐야, 왜 여기 있어, 이 친구들?
두 명 넣어.
오, 나이스, 나이스.
너 왜 기상부정이 맞다가? 아니?
어?
어이?
자무 왜, 저게 원래 돼요?
난 뒤에 있는데? 뭐하냐, 너. 되나봐요?
그러니까 자무 삼백육십 도 돌았음.
응, 되나봐?
진짜?
<laughs>
진짜요? 대박.
뒤에 있는데 참철구임.
역시, 갓조유.
늦었다.
진짜 저건 조류다.
난 밀피유. 아, 돈가스 먹고 싶다. 어디가?
<laughs>
흥! 허!
어, 여기 론. 론 뭐야?
따, 현무! 그렇지!
여기 한 명만요.
아니,
뭐야?
뭐야, 왜 여기 있어?
나처럼 잠무를 하시란 말입니다. 나와라! 레통? 아, 아. <laughs>
저 피버타임 막을 그게 없어요.
안 돼도 썼는데 죽여, 죽여버려. 아, 아, 아. 아, 난 왜 맞은 거야? 아, 나, 아씨, 뭐지? 이번 판도 조금 억울해지려고 그러는데?
어.
야, 레통 뭐해 또 저기서 림먹.
아니, 원래 레턴 되게 잘하는데? 뭐,
역시 오백 원 단위 친구네요. 오, 뭐야.
아.
꺼져라.
아씨, 못 잡았다.
아.
어,
아, 갈게요.
방금 봄?
갈게요, 갈게요. 아, 진짜.
렉 개쩌네.
안 돼.
더러워서 앞에 못 나가겠네.
<laughs>
저 뭐야, 다이, 저 다임, 다이무스 이제 링까지 다이소야.
리얼?
진짜요?
어,
오,
제가
진짜로.
이제 알.
확신합니다만 오른쪽입니다.
대박.
아, 아, 오늘 처음 내 쪽에 나왔어. 오늘 내 쪽에 나온 거 처음이야.
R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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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
뭐야, 뒤에서 소리 나는데?
뭐야 저 곰.
Run, run, run? 응?
이거 뒤에서.
오, 곰이 쫓아오는데?
뭐야, 저거.
여기 한 명만. 아우.
아우, 와우!
와, 뭐야. 여기, 여기.
여기 다 있어요.
아, 나 뭐야.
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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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못 잡았다. 또 잡아서 죽이려고 그랬는데.
벨로스.
어.
안녕하세요? <laughs> 아, 좀 맞춰보시는 거 어때요? <laughs> 클레어님 거기 가시면 죽어요.
맞아.
지금, 지금 그렇게.
쳐 때리자. 어? 아니야. 클리브, 클리브.
그렇지.
아, 벌써 십구 어시야?
오, 왜 어씨 봐봐.
자, 이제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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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리 애들 사람들 날라.
씨발,
누군가 삼십 년 늙은 듯 하면서요.
아, 다이무스, 다이무스, 다이무스.
뭐야, 다음 어디 갔어?
찹쌀떡!
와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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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계세요. 즐거웠어요? 오, 나이스! 또다당, 또다당. 니놈의 시체에 속박을 걸어주마.
오.
다이무스 나갔어요.
어, 다
다,
어, 나갔어.
나갔어.
<laughs> 개웃겨. 말하는 거 개웃겨. <laughs>
<laughs>
어?
아!
<laughs> 어, 근데 맞을 뻔했다. 개 무서워.
어, 렉.
미아 들어왔어요.
네.
네.
저 잘하네.
오홍. <laughs> 콩나무가 더 잘한대.
빨리 지은 니은 단어 생각해 빨리.
니은.
존.
아예 <laughs> 이
<laughs> 저도 저도.
진해.
사람들이 말이야. 지네.
존.
자냐.
저녁.
뭐야 얘 어디가?
<laughs> 어, 기관지 배우 쩌네.
다시 한번 누를래? 아아아 아 아 아 아. 뭐, 야, 왜 끌려가?
<gasps> 우와, 미친.
아, 이거 한 번만. 어, 왜 이렇게 세? 왜 이렇게 세, 얘? 아, 미친.
안녕, 나가.
나, 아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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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수로군. 아, 아, 난 가수 필요 없어.
아, 그러고. 아니, 추격 너무 센 거 아니야?
그니까.
어, 너 안 봐. 가.
뭐야, 루빙님?
어?
루빙님?
네.
와.
어, 저 되게 기네.
음.
왜요?
아니?
왜 부르셨죠?
아니?
네네, 아니에요. 그냥 하락하셔가지고.
아유, 나 또, 또 시작돼. 또, 또 반, 또, 진짜. 아니, 게임이 진짜 잘못됐다니까?
진짜.
아이, 먹지도 못해.
저는 큰 그림을 그려.
생각하는 것에 반대로 가.
큰 그림이죠.
먹지도 못해, 진짜. 씨. 되는 게 없어.
되는 게 없어.
아, 근데 루드빅 개 잘생겼다. 나 감탄 중이었어.
어우.
<gasps> 예, 별 받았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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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와,
저거 방어예요. 죽어도 돼요.
와, 와, 죽, 아, 저 죽은 다음에 먹어주시겠어요, 그러면?
트루퍼 몇이에요?
저 죽었어요.
이게 몇이에요? 몇이에요?
어, 다시 보니까 공진데요.
아,
어, 공지네? <laughs>
나의 영혼은 공지로 환생했다. 가라. 나의 소울이여! <laughs> 저주받은
안 돼.
적팀의 기지를 정화해라! 개간지 폭풍. 어, 루드백님 방금 가시 맞았으면 죽었다.
안 돼.
됐어, 나 다시 환생함.
승부란 말 없어.
그러니까, 척하냐. <laughs>
뭐야.
아니, 기침까지 웃기시려고 하는 거야.
아니.
기침이 소울 있어.
왜 책임까지 왜?
정말 재미난
어, 나 공성겨 이 퍼센트임. 이김. <laughs>
영 퍼센트예요.
유후! 양아 빨리 축하해줘.
아, 테라죽에 다 써. 테라죽에 기부 받습니다.
제가 지금 기분 같습니다.